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오늘도 보시다시피 다들 아시겠지만 세트 제가 판매 영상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세트는요, 총 4종류의 아이들이 있고요. 그 중에 하나는 주피터고요. 그 다음에 앙코르, 그 다음에 라인이 검게 물이 드는 블랙 마리아 품종이에요. 블랙 마리아는 얼굴이 조금씩 다 다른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베라가모입니다. 베라가모. 이렇게 해서 4종류 아이를 제가 한 세트로 이렇게 85,000원에 드려볼까 해요. 요 아이들 아주 작은 소품 아니고요. 사이즈가 주피터 같은 경우에는 한 9에서 10cm 정도 되고요. 여기 앙코르 역시 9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블랙 마리아 품종은 12에서 13cm 정도 되는 중품 아이고요. 그리고 베라가모는 잎장이 두툼하고요. 색감이 라인이 검붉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인데 이 아이도 9에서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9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블랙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라인이 검게 물이 드는 품종이에요. 하지만 얼굴은 이렇게 다 조금씩 다릅니다. 블랙 마리아 품종 중에서도 제가 얼굴이 예쁘고 사이즈도 괜찮은 아이들로 이렇게 모아봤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 색감이나 로제트가 예쁘게 생긴 아이들, 그리고 색감이 검게 물이 들다 보니까 카리스마가 있고요. 뾰족뾰족한 그런 모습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매력적인 검게 물이 들고 뾰족한 얼굴을 가진 아이들, 이렇게 제가 블랙 마리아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선별해 놓은 아이들 하나하나 다 색감도 예쁘고요. 사이즈도 다 괜찮은 아이들로 이렇게 제가 모아놨고요. 이 중에서 랜덤으로 세트에 하나씩 넣어서 보내줄 거예요. 블랙 마리아는 이렇게 얼굴이 다 다르고 공통점은 라인을 검게 물을 들인다는 거. 일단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12cm 정도 되고 조금 작은 아이들은 그래도 10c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10cm에서 11cm 정도 되고요. 베라가모도 보시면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들로 제가 이렇게 사이즈 9cm에서 10cm 정도 됩니다. 9cm에서 10cm, 조금 작은 아이들은 9cm 정도 되고요. 이게 색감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모아봤고요. 그 다음에 주피터도 사이즈는 8에서 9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8에서 9cm, 거의 9cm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피터.
그 다음에 앙코르. 앙코르도 9cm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수도 많고요. 단단한 아이들로 이렇게 제가 앙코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세트 앙코르, 주피터, 그리고 라인이 검게 물드는 블랙 마리아, 그리고 베라가모, 이렇게 네 가지 품종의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85,000원입니다. 85,000원입니다. 사이즈 4종류의 아이들 작지 않고요. 괜찮은 사이즈에 그리고 예쁜 얼굴을 가진 아이들로 제가 세트로 선별을 해서 모아놨습니다. 이 아이들 보시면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블랙마리아도 보면은 라인이 이렇게 검게 물을 들이고 있어요. 베라가모도 색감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삽목판에 제가 모아놨습니다. 여기는 앙코르가 심어져 있는 밭인데요. 단품으로 구매하실 때는 제가 개당 3만원씩 드리고 있어요. 사이즈가 4만원대 이상 나오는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사이즈 좋고 괜찮은 아이들 3만원씩 드리고 있고요. 세트 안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사이즈가 9cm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조금 세트는 가격이 저렴한 대신 수량이 좀 많이 들어가고 가격이 저렴한 대신 사이즈는 조금 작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3만원씩 판매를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13cm 정도 돼요. 한 4cm 정도 차이가 나고요. 4cm 정도 차이가 사이즈가 크고 또 잎장도 넓고 잎장수도 많은 아이들 단품으로 제가 3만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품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단품 구매하셔도 돼요. 세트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보다는 사이즈가 큰 아이로 골라서 제가 배송을 해드립니다. 이 아이는 베라가모인데요. 베라가모 단품 이 아이는 4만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 14cm 정도 돼요. 14cm 되고요. 자구가 이렇게 하나 달렸고 사이즈도 아주 좋지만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고 짱짱한 그런 아이고요. 단품으로 구매하셨을 때 4만원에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4만원. 세트 안에 들어있는 아이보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러 가지 세트로 구매하시다 보면 겹치는 품종이 있기 때문에 단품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세트 안에 있는 아이들 단품 판매했을 때 가격과 사이즈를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베라가모 역시 사이즈 아주 좋고 예쁜 아이로 골라서 4만원에 단품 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주피터예요. 주피터도 여러 잎장이 여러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얼굴이 조금씩은 달라요. 자구에서 엄마 몸에서 태어난 자구들도 크는 환경에 따라 얼굴이 조금씩 다른데 <clears throat> 요 아이는 제가 단품 판매 4만원에 드리고요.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네요. 15cm, 4만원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제가 볼 때는 약간 환엽으로 클 것 같아요. 이 아이 17cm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8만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 15, 6cm 정도 돼요. 요 아이도 가격, 요 아이는 7만원. 그리고 작은 아이 혹시 또 단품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이쪽에 조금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 8cm 정도 나오는데 가격 25,000원. 25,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9cm 정도 되네요. 가격 25,000원입니다. 요 아이 80,000원이고요. 다시 한번 가격 말씀드릴게요. 주피터 80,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70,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40,000원입니다. 그리고 파키피덤 분재하고 있는 아이 세 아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쌍두루 분재하고 있고 사이즈 완전 대품이에요. 이 사이즈가 지금 18에서 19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50,000원이고요. 요 아이도 이두루 분지 중이고 사이즈 17cm 가격 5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도 지금 분지 중에 있어요. 가격 동일하게 50,000원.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블랙사바스 아이들 제가 35,000원. 이게 외두 아이 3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35,000원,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 40,000원에서 50,000원까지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가격 말씀하시면 제가 사진 개인별로 드리도록 할게요. 세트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 단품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 겹치는 아이들이 있다고 하시면 그 중에서 없는 품종만 저한테 구매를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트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에 비해서 단품 아이들은 가격은 조금 있지만 사이즈는 훨씬 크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블랙 마리아 같은 경우 단품 구매 시 제가 사이즈 큰 아이로 30,000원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아이 베라가모, 지금 이 세트에 있는 아이는 9cm 정도 되지만 40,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아이는 사이즈가 10, 한 3, 4cm 되고요. 그래도 그 사이즈 대비 가격은 조금 저렴하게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단품 구매도 개인적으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피터도 아까 보여드린 아이들 사이즈 정말 좋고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 사이즈 대비, 아이들 상태 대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는 거니까요. 단품 구매하셔서 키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저렴하게 여러 가지 품종을 한꺼번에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트, 네 종류의 세트를 오늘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피터하고요. 앙코르, 블랙 마리아, 그리고 베라가모 이렇게 네 종류 해서 오늘 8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이 85,000원, 그래도 세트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제가 판매 영상 올리는 거고요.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문하신 아이들은 다음 주에 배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